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2차 함수. 얘가 fx가 그냥 함수도 아니고 2차 함수야. 2차 함수. 2차 함수는 뭐겠어? 이 축에 대해서 대칭축이 있어. 축. 2차 함수의 축. 서로 대칭이라는 거지. 이런 관계도 있겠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면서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AB의 기울기. 두 점을 연결한 AB의 기울기. 얘가 얼마일 때? 2일 때. 0에서 2까지 변할 때 fx의 평균 변화를 구하시오. 구해봅시다. 자, 0에서 2까지 변할 때의 fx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x의 증분 2 빼기 0. 됐습니까? 함수값 f2 빼기 f0. 요거를 구해주면 된다고. 이해됐죠? 자, 요거를 구해주면 답은 끝나는 거야. 자, 그런데 봅시다. 주어진 거는 AB의 기울기가 주어졌어. AB의 기울기. 자, 한번 구해봅시다. AB의 기울기가 뭐야? X의 증분 4 빼기 2분의. 오케이? 자, 얼마? F4 빼기 F2. Y의 증분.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이 기울기잖아. 얘가 얼마라는 얘기야? 얘가 2라는 얘기야. 됐어요. 기울기 두 점. 기울기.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 됐습니까? 자, 그러면 나는 뭐를 할 수 있냐면, F4 빼기 F2가 얼마다? 이게 2니까 양변에 얘를 곱하면 4다. 여기까지 알아낼 수 있겠지. 오케이. 자, 4입니다. 자, 그런데 말이야. F4는 어디 있냐면 여기 있다? 대칭축이 어디 있는지 알아? 2에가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여기가 F4지만 0일 때 함수값 F0하고도 같아. 이해돼? 좌우 대칭이잖아. 자, 그러니까 F4랑 뭐랑도 같다고? F0이랑도 같은 거야. 얘랑 F0이랑도 같은 거야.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야. 함수값. 자, 그러면 요거와서 요거 뺀 게 얼마다? 4입니다. 오케이? 자, 내가 찾고자 하는 거는 F2에서 F0 뺀 것만 찾아주면 돼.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배를 해주면 되겠지. 마이너스 배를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자, 마이너스 배 하면 F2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배 해주면 F0이 되고요. 마이너스 배를 하면 F4가 되겠지.
자, 내가 찾고자 하는 게 얘야. F2 빼기 F0. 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 밑에는 2. 자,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뭐 사실은 이렇게까지 안 구해도 여기 기울기가 2야. 얘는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찾아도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오케이?